여러분 안녕하세요. 방구석 리뷰룸의 시간입니다. 오늘은요, 여러분들이 제 유튜브 동영상을 보고 아이패드 프로 10.5의 케이스가 뭐예요? 보호필름은 뭐 쓰세요? 이런 리플이 상당히 달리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은 제가 쓰는 아이패드 프로의 이 케이스랑 제가 쓰고 있는 캐링 가방까지 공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구매한 이 아이패드 프로 10.5 케이스는요, 중국의 알리익스프레스에서 구매했어요. 알리익스프레스의 장점은요, 일단 쌉니다. 싸요. 싸고 종류가 굉장히 많고요. 사실 대부분의 한국의 액세서리들도 중국에서 들여와서 파는 게 많잖아요. 많은 중국 제품들을 살 수가 있고요. 다만 배송기간이 약 2주일 정도 걸린다는 거, 재수 없으면 한 달 이상도 걸리는 경우 있다고 하는데 저는 대부분 2주 안쪽이면 받았거든요. 제품명은 카르스트 tri folding leather case인데, 아이고 길어요. 긴데 색깔이 여러가지 있고요. 저는 검은색으로 구매했는데 나름 가죽 같은 느낌이 나긴 납니다. 앞면 모양은 이렇게 생겼고요. 연결이 되어 있어서 뒷면까지 이렇게 되어 있고요. 뒷면도 가죽 같은 패턴이 이렇게 되어 있고요. 그렇게 싸구려 같은 느낌은 아니에요. 저는 굉장히 만족하고 있거든요. 여기 모퉁이 부분은 플라스틱으로 처리가 되어 있고요. 카메라 부분도 딱 맞게 떨어지고요. 여기 마이크 부분도 잘 맞춰져 있어요. 여기 상단 부분도 맞춰져 있고요. 스피커 구멍도 어긋나 있지 않고 잘 맞춰져 있습니다. 물론 이어폰도 잘 들어가 있고요. 문제는 하단부인데 스피커 구멍은 아주 잘 맞는데 요 라이트닝 단자도 잘 맞아요. 그런데 단점이 하나 있는 게 요 범위가 생각보다 넓지 않아요. 그래서 라이트닝 좀 큰 액세서리를 끼는 경우에는 이게 안 맞습니다. 자, 열어보겠습니다. 이렇게 열면 정상적으로 스마트 커버 기능이 동작하는 걸 알 수 있습니다. 다 동작해요. 꺼졌다 켜졌다 하죠? 안쪽 부분은요, 약간 이렇게 패브릭이라고 해야 되죠? 그런 느낌으로 되어 있고요. 일반적인 스마트 케이스처럼 여기 접을 수 있는 기능 동작합니다. 이렇게 접을 수 있어요. 동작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세워서 쓰는 거 다 동작합니다. 가격이 아무래도 비싸지 않으니까요. 13,000원 정도 하니까 부담 없이 구매할 수 있는 것 같은데, 충격적인 사실은 거의 비슷한데 알리익스프레스에 5,000원 미만짜리도 있습니다. 거의 재미삼아 사도 될 정도예요. 아마 그것도 제가 봤을 때 거의 같은 품질이지 않을까 싶은데, 비슷한 이런 심플한 케이스를 찾는 분이라면 5,000원짜리도 한번 도전해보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
다음으로는 제가 쓰는 가방인데요. 이게 요즘 많이 쓰시는 그 슬링백이라고 하죠. 앞에다가 메고 다니는 그런 가방이에요. 레프트필드라는 이 한국 회사의 슬링백인데 이 제품은 제가 명동에 있는 원더쉐어라는 편집샵에서 구입을 했어요. 지퍼가 앞에 있고요. 또 하나 이렇게 달려있고, 저는 여기다가 작은 배터리 같은 거 하나 넣고 또는 블루투스 이어폰 같은 거 여기 넣고 다니거든요. 그래서 충전기 같은 거 넣기에 편하고요. 이 안쪽에 수납 공간이 하나 더 있고 메인 공간이 하나 있어요. 근데 약간 방수 처리 같은 느낌이 되어 있어서 생각보다 재질이 좋더라고요. 이 가격이 17,000원 정도밖에 안 해요. 뒷면은 이렇게 심플해서 이 줄을 빼서 다른 쪽에 메고 다닐 수도 있고요. 이게 제가 쓰고 있는 결정적인 이유가 이 아이패드 프로 10.5랑 크기가 딱 맞아요. 와, 놀랍게도 이게 딱 들어갑니다. 딱 들어가요. 딱 들어가서 이렇게 잠그면 아이패드 프로를 갖고 다닐 수 있거든요. 제가 이렇게 해서 아이패드 프로만 딱 넣고 배터리, 충전기, 이어폰 딱 넣고 커피 마시러 가갖고 앉아서 꺼내갖고 보통 영상 편집 작업하거나 그래픽 작업하거나 하거든요. 제가 쓰기에는 이 가방이 딱이에요. 마치 아이패드 프로 10.5를 넣으라고 만든 것처럼 사이즈가 거의 딱 맞기 때문에 제가 외국 여행 갔을 때도 이거에다 아이패드 프로 넣고 다니면서 그날 저녁에 이거 꺼내갖고 사진 보고 아 오늘 재밌었네 하고 보고 메모 같은 거 남기고 그렇게 썼었거든요. 인터넷에서도 이게 구매가 가능하니까 여러분 혹시 딱 이것만 갖고 다니고 싶다, 아이패드 프로를 가볍게 넣고 다닐 수 있는 가방이 필요하다 생각하시면은 저는 이거 추천하고 싶습니다. 오늘 제가 쓰는 아이패드 프로 10.5의 가방이랑 케이스 알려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의 영상 마치겠습니다.